인공지능 스피커가 80대 노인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돌봄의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역 거점항공 에어로케이가 운항 자격을 얻었습니다. 다음 달 제주부터 취항합니다. 코로나19로 여성과 20대의 고용 사정이 더 나빠졌습니다. 지방 소멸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충북에서는 이달 들어서만 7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방역수칙 위반 사례가 잇따르면서 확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119 소방서에서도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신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 동부소방서 문이 굳게 닫혔습니다. 근무 중인 소방대원 200여 명의 이동이 방역을 위해 멈췄습니다. 소방대원 한 명이 확진자 접촉 통보를 받고 신속 진단 키트 검사를 받았는데 양성이 나왔습니다. 이 소방서 소속 직원 270여 명이 PCR 진단 검사를 받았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건물 안에서 대기 중입니다.
접촉자 중에 직원 중에 추가로 양성 확진자가 나오면 그 관련된 부서는 이제 업무 중지를 시키고요. 다른 안전센터에서 출동할 수 있는 그런 대체 인력을 지금 구성하고 있습니다.
옥천 소방서에서도 구조대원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방역당국은 밀접 접촉자로 분류된 같은 팀 구조대원 등 10명을 자가격리 조치하고 구조대 사무실도 폐쇄 조치했습니다. 충주에 있는 중앙경찰학교에서도 확진자가 잇따라 교직원 300여 명에 대한 진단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달 들어서만 충북에서 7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오자 방역당국의 대응 수위도 강화됐습니다. 제천시는 행정명령을 어기고 성탄절과 지난 27일 40여 명이 모여 대면 예배를 본 교회를 과태료 부과와 함께 2차 고발했습니다. 이 교회는 지난 20일에도 제천시 행정명령을 어기고 대면 예배를 진행해 고발된 적이 있습니다. 또 지난 크리스마스 때 5명이 넘는 친척들과 모임을 한 뒤 확진된 요양병원 직원도 고발했습니다. 동일 집단 격리 중인 진천 도은병원에서는 22명이 추가로 확진돼 협력 관계에 있는 병원 3곳의 누적 확진자는 220명을 넘었습니다. 방역당국은 내년 1월 3일까지 연장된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확산세가 꺾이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미희입니다.
최근 영동의 한 외딴 마을에서 인공지능 스피커가 홀로 있는 80대 노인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홀몸 노인들이 복지 사각지대에 소외되지 않도록 인공지능을 활용한 돌봄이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채영 기자입니다.
지난 11일 영동의 한 외딴 곳에 사는 85살 이모 할머니는 갑자기 배를 쥐어짜는 듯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제대로 움직이기 힘든 상황에 오자 살려달라 소리쳤습니다.
그날은 갑자기 가슴이 땡기고 아랫배가 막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내가 불러가지고 다 아유 나는 살려달라 그랬더니.
다급한 외침을 인식한 인공지능 스피커는 보안업체에 곧바로 긴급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업체의 신고로 출동한 119 구급대가 할머니를 병원으로 옮겨 다행히 응급처치를 받았습니다.
복용 중이셨어요. 이제 통증을 호소하셔가지고 병원으로 이제 이송은 했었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보건소 직원들은 이달 초 할머니 집에 찾아가 스피커를 설치하고 사용법을 알려줬습니다. 스피커에는 치매 환자들을 위한 기억력 테스트, 말벗 서비스 케어를 비롯해 24시간 위기감지 센서가 실려 있었습니다. 노인 100명에게 보급됐습니다.
보건소가 다 그 업무가 중단되었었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분들에게 어떻게 도움이 될까 고민하고 해서 인공지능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할머니처럼 급체 증상을 호소하던 또 다른 80대 할아버지도 최근 인공지능 스피커로 119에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비대면 돌봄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빠른 대처로 노인들의 생명을 구한 인공지능. 포스트 코로나 시대 새로운 돌봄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
청주국제공항을 거점으로 하는 신생항공사 에어로케이가 마지막 관문인 항공운항증명 발급을 마치고 정식 항공사로 날개를 펴게 됐습니다. 3월 초까지 취항을 못하면 면허 자체가 취소되는 촉박한 상황이라 이르면 다음 달에 첫 이륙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거점인 청주국제공항에 10달 넘게 서있던 에어로케이 A320기가 시동을 걸게 됐습니다. 항공운송사업면허 취득 이후 취항에 앞서 최종 절차로 안전성을 검증받는 항공운항증명 발급이 마무리된 데 따른 것입니다. 면허 발급일로부터 2년인 내년 3월 초까지 취항을 못하면 면허 자체가 사라지는 조건부 상황에서 운항증명 심사만 1년 이상 길어지자 지자체와 정치권, 시민단체가 함께 나서 정부를 압박한 결과입니다. 실제 취항하려면 노선 인가와 운임 고지 등 필요한 시간만 다시 한 달, 당장 다음 달 말이면 제주 취항이 가능합니다.
제주 노선을 시작으로 해서 이 코로나19가 좀 잠잠해지고 청주국제공항에 국제선 노선이 이제 회복이 되면 그때부터는 일본부터 시작을 해서 국제선 노선에도 취항할 계획이 있습니다.
청주공항 거점 항공사가 생기면 해당 항공사의 모든 노선에 청주가 포함돼 운항 노선과 편수가 늘어나고 그만큼 이용객들의 선택권과 편의가 확대돼 공항 활성화나 관광객 유입 등의 지역경제 효과를 기대합니다.
충청북도 등 지자체와 정치권이 거점 항공사 유치에 앞장섰던 이유입니다.
3년간은 청주공항에서만 취항을 하게 돼요. 노선이 다변화되면은 인바운드도 확대되면은 지역 관광이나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요.
이곳 청주공항을 거점으로 한 항공기가 비행을 재개하는 건 지난 2008년 10월 한성항공이 마지막 운항을 종료한 뒤 12년 만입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여성과 20대의 고용 사정이 더 나빠진 것이 국내외 여러 통계에서 속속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20대 청년들의 경우 취업난을 피해 수도권 이동이 많아지면서 충북의 지방 소멸도 가속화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시대 고용 한파의 희생양은 여성과 20대 청년층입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의 분석 결과 코로나19 이후 고용보험 피보험 자격을 비자발적으로 상실한 사람 가운데 여성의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전년 동월과 대비했을 때 34% 증가한 수치로 2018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특히 비자발적 실업은 대면 업무가 많은 숙박과 음식업에서 두드러졌는데 여성이 65%를 차지했습니다. 재취업 기간도 여성이 34.3일로 남성보다 3.6일 더 걸렸는데 연령별로 보면 특히 20대가 40.2일 걸려 재취업 소요 기간이 가장 긴 연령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여성과 20대의 노동을 보조적 수단으로 보는 사회 분위기가 코로나 시대에 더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첩적으로 다른 산업들, 이렇게 모든 산업에서 조금 더 취약하게 나오는 부분은 20대 여성이라고 볼 수 있고 교집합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20대랑 여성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20대 고용의 직격탄은 지방 소멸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수도권의 순유입 인구가 전년보다 2배 이상 증가했는데 대부분 20대가 차지했습니다. 젊은이들의 대도시 이동이 인구와 출산 저하로 이어져 그 지역은 30년 안에 소멸할 수밖에 없다는 예측 이론에 대입했을 때 올해 충북에선 시 단위인 제천시가 소멸 위험 지역으로 새롭게 편입됐습니다.
지방에 특히 이제 기업들이 어려워지면서 신규 채용을 줄이게 되고 그러면서 청년 구직자들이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지면서 그나마 좀 사정이 나은 수도권으로 떠난 게 이제 원인으로 파악됩니다.
코로나19 이후 20대와 여성에 초점을 맞춘 인구와 고용 정책은 국가뿐 아니라 지역에 더 큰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
패스트푸드점에 대한 규제가 강화됩니다. 충청북도는 규제 정도에서 형평성 문제가 제기된 패스트푸드 업종에 대해서도 커피나 음료, 디저트만 주문하면 매장 내 착석을 금지하고 식사 대용 음식류의 경우 매장 이용 시간을 1시간 이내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무인 카페 역시 매장 내 착석이 금지되고 카드 게임을 즐기는 일반 음식점, 일명 홀덤펍 32곳도 임시 폐쇄 조치했습니다. 충청북도는 내일 0시부터 5일 동안 이 같은 내용의 강화된 방역 대책을 시행하도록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최근 세밑 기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역 제빵업체인 듀레베이커리는 오늘 청주시청을 방문해 성금 1,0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전호영 대표는 크리스마스 케이크 판매 수익을 나누고 싶어 희망나눔 캠페인에 동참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어깨동무 협동조합은 청주 환경미화원에게 전달해달라며 마스크와 간편식 등 1,100만 원 상당의 물품을 청주시에 기탁했습니다. KTNG 충북본부도 성금 1,000만 원을 청주시를 통해 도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탁했습니다. 30% 감차 운행 중인 청주 시내버스가 내년 1월부터 단계적으로 운행 대수를 늘립니다. 청주시는 준공영제가 시행되는 내년 1월부터 시내버스 72대를 더 투입해 90여 개 노선의 운행 횟수를 늘리고 배차 시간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내년 3월부터는 시내버스 400대를 모두 투입해 전 노선을 정상화할 계획입니다. 청주시는 버스업계가 경영난을 호소하자 지난 10월 전체 버스 400대 가운데 160대를 멈추는 감축 운행을 단행했습니다. 청주 청원경찰서는 어제 오전 청주의 한 헬스장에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지르겠다며 난동을 부린 34살 남성에 대해 방화 미수와 특수공무집행방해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 남성은 경찰과 12시간의 대치 끝에 투입된 특공대에게 검거됐습니다. 제천시가 소상공인 재난지원금 신청 자격을 완화했습니다. 제천시는 기존에 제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대표자에게만 지급하던 소상공인 재난지원금의 거주지 제한 조항을 삭제하고 제천에 영업장을 가지고 운영하면 받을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